안녕하세요. 심보혜성입니다. 오랜만이죠? 그동안 안녕하셨습니까? 오늘 제가 이거 하나 <laughs> 보여드리고 싶어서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요. 이 언젠가 제가 다육아님한테서 이벤트 당첨돼서 받은 돌고래예요. 조그만 요만 키가 요만한 것쯤 요 밑에 있는 애들, 이 아이들을 받았는데 얘는 하엽도 하나도 안 지고 그대로 크고 있습니다. 근데 어느 정도 크다가 보니까 또 요건 완전 돌고래 모양인데 여기는 이렇게 동그랗게 잎이 나오더라고요. 그러더니 또 돌고래가 나와요. 그러더니 가운데서 뭐 순이 하나 <laughs> 올라오더니 이게 꽃대예요. 근데 막 하루에 막 몇 센치씩 막 쭉쭉 올라가 가지고 지금 이게 한 20cm도 넘을라나? 근데 이렇게 줄기가 올라가서 이렇게 꽃이 달렸습니다. 근데 얘들이 피면 보여드리려 그러니까 아직도 언제 필지 모를 것 같아서 <laughs> 제가 그냥 중간에 이 꽃봉오리부터 먼저 보여드리고 있어요. 신기하죠? 근데 이 줄기가 너무 연약해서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그래서 이 돌고래 정말 잘 큽니다. 하엽도 하나도 안 졌어요. 그때 <laughs> 제가 머그잔 구멍 뚫어서 할 때 <laughs> 그때 심은 머그잔이에요. 그리고 또 다른 것도 좀 보여드려야지. 요거만 하고 끝나면 너무 <laughs> 짧아서. 여기서부터 차례대로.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애들이 다 이름은 그래도 금이에요. 금. 근데 참 잘 안 큽니다. 정말 금은 잘 안 커요. 요게 정야금인데요. 몇 번 죽으려고 그러다가 다시 또 살아나고, 그래서 지금 <laughs> 요만큼밖에 못 컸거든요. 뭐 큰 것도 아니에요. 점점 쪼그라든 것 같아요. 이거 정야금, 얘는 웅동자금. 얘가 그래도 제일 풍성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얘는 마리드금인데, 색깔이 햇빛에 안 내놔서 그런가? 예쁘지가 않아요. 그 다음에 얘는 마커스금. 마커스금이에요. 별로죠? 요것은 입전금. 그 전에 국화꽃처럼 참 이뻤는데, 요즘은 <laughs> 별로 안 이쁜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게 페스티벌 금이에요. 근데 처음에 올 때보다 얼굴이 더 조그매지고 줄기 목대들은 좀 큰 것 같아요. 한 1년 됐나? 작년 여름에 산 건데. 그 다음에 요것은 모모카금. 얘는 금은 아닌데 미니마인데 아주 조그만 게 이렇게 꽃대가 올라와서 너무 예뻐서 지금 <laughs> 같이 데리고 나왔어요. 얼마나 조그마냐면 요 종이컵만 하거든요. 근데 목대는 엄청 굵어요. 목대. 그리고 이 실패한 적심, 얘는 키만 둘 다 똑같이 크길래 제가 적심을 했어요. 적심을 했는데 이게 실패했어요. 딱 한 가지씩만 이렇게 올라오면서 또 이렇게 웃자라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적심한 아이들은 여기서 <laughs> 크고 있는데 얘도 웃자라요. 왜 이렇게 웃자라는지. 살구미는 정말 너무 웃자라는 것 같아요. 요거는 잎꽂이한 아이들. 요건 잎꽂이, 이 옆에 건 아니고요. 요 놀이끼리 한 거는 이게 이 살구미인 잎꽂이한 아이예요. 이 뿌리 내리고 잘 죽지는 않는데 너무 웃자라서 <laughs> 이렇게 어떻게 기왕이면 좀 얼굴이 여러 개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딱 한 개씩 이렇게 적심한 보람도 없이 그냥 요렇게 <laughs> 한 개씩 나왔어요.
그리고 얘는 릴리시나금. 그 다음에 요거는 샤론금. 이것도 그전에 뭐 1,000원인가 2,000원 주고 산 건데, 안 커. 안 크고 그냥 살아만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새순 나오면 밑에서는 하엽지고. 요거는 또 피어리스금. 얘도 안 크고. 그 다음에 요거는 석연화금. 또 뭐 자구도 안 달고 그냥 자꾸 하엽지면서 목대만 길어지고 있습니다. 요것은 <laughs> 미니벨금이에요. 미니벨금. 근데 <laughs> 이렇게 웃자라 가지고 정말 멋없죠? 이거 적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안 하고 그냥 내버려 뒀더니 자꾸 자꾸 웃자라요. 여름 동안에 더 커질 것 같아서 지금이라도 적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금은 다 보여드렸고요. 새로 살아난 애들. 이게 레드 에본인데 작년에 죽을 것 같았는데요. 뿌리 다시 내려서 아주 올해 동안 이렇게 잘 컸어요. 아주 딱딱해지고 잘 큽니다. 그 다음에 화상 입어가지고 작년에 한쪽으로 기울어져서 제가 뺑 돌라서 다 떼어내고 얼굴만 동그랗게 남겨놨는데 얘도 아주 단단하게 잘 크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요전에 보여드린 백봉 잎꽂이 잘 크고 있죠? 뿌리가 아주 잘 내린 것 같아요. 조금 있으면 또 좀 다 다른 데다가 조금씩 나눠야 되지 않을까 모르겠네. 너무 꽉 차서. 그래서 오늘 이 돌고래 <laughs> 보여드리는 김에 그냥 별거 아닌 아이들 같이 보여드렸어요. 요거 꽃이 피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돌고래예요. 돌고래. 신기하게 돌고래 닮았죠? 고맙습니다. 이따금 제가 <laughs> 그냥 이렇게 한 번씩 인사드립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요. 안녕히 계세요. 고맙습니다.